차별화.
어, 우선 서도철이라는 인물 자체가 어, 굉장히 정의감이 있고 의협심이 있고 성격 급하고 다혈질이고 얼굴 빨갛고 <laughs> 어, 잔정이 많고 음, 그런 사람이에요.
음.
그러니까 그리고 뒤끝 없고. 근데 그 전에 맡았던 친, 어, 뭐, 뭐 부당거래에서 그 친구는 굉장히 속을 알 수 없는 회색 같은 인물이라면 그냥 너무 이 사람의 성격을 그냥 몇 번 말만 해보면 알 수 있는 인물인 거죠.
그렇죠. 서도철은 하얀색에.
빨간색이죠.
빨간색. 예, 지금도 홍조를 띠고 계시네요.
<laughs>
예. 그 오대환 씨는 광역수사대 육체파 캐릭터를 맡으셨는데 영화상에서 이 영화를 위해서 굉장한 준비 과정을 거쳤다고 들었어요. 그 얘기 좀 해주세요.
아, 예, 뭐 굉장한 준비 과정은 아니었고요. 처음에 감독님께서 저에게 미션을 주셨어요. 촬영하기 전에 한 이 주 정도 시간을 줄 테니까 몸을 최대한 불릴 수 있을 만큼 불려봐라.
어,
어, 그 상태를 보고 캐스팅에 어, 확정을 하겠다. 그래서 저는 뭐 생각할 여력도 없이 그냥 무조건 열심히 먹고 열심히 운동을 하고 그랬었죠. 예, 그래서 거의 뭐 관절이 야들야들할 때까지 운동을 했던 것 같아요.
이 주 동안.
네, 이 주, 이 주 동안 한 팔 킬로그램 정도 찌우고 그 다음에 촬영하기 전까지 한 이 주 동안 또 한 사, 오 킬로그램 정도 찌워가지고 거의 백 킬로그램 정도 됐었어요.
아. 보통 그래서 합의 한 뭐 십 킬로그램 넘게 찌우셨네요.
네, 네.
대단합니다. 우리 아, 멋져요. 오대환 씨의 변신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해진 씨 지금 사실 도사로 그리고 변호사로 지금 스크린에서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는데 이번에는 상무 역할입니다.
네.
하지만 그 위에 그 유아인 씨를 모시는 역할이었는데 어떠셨어요?
상무라고 해서 좀 기대를 했거든요.
<laughs> 예.
임원이면 임원 대우를 받아야 되는데.
차도 나오고, 예.
<laughs> 네, 너무 아 유아인 씨랑 어땠냐고요?
응. 예.
아 예.
하고 싶은 얘기 하시면 됩니다. 예, 예.
아 근데 그 아까 그 감독님이 딱 거기서 표현하셨던 게 딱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.
음.
날이 자, 제대로 서 있는 배우.
서 있는 배우.
네. 그러니까 저도 오늘 분명히 뭔가를 묻겠지. 그러면 어떤 적당한 말이 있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딱 그게 나오더라고요.
생각을.
네. 그리고 또 거기에 적합한 말을 또 황정민 씨가 한 것 같고, 진짜 요 나이 때 이런 깊이 사실은 진짜 좀 힘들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는데 그걸 너무 잘 표현한 것 같고, 옆에서 좀 저도 사실은 음 물론 제가 선배긴 하지만 그 배우는 것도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, 사실은.
아니 이번에 최상무 어땠냐고요.
예. 질문은 그거였는데, 예, 예.
아니 최상무 어땠냐고.
모시는 역할이었는데, 예.
아, 그래요?
지금도 모시고.
아니, 근데 지금 너무 모시고 있어요.
지금도 모시고 있어. <laughs> 지금도 method가.
지금도 정확히 역할에 메소드 연기. 아니, 지금 놀라운 게 유아인 씨 정말 대단한 게 좌정민, 우혜진 씨가 지금 유아인 씨 연기를 극찬을 하시네요.
네네.
아, 쑥스럽습니다.
음.
그래서 아니 뭐 최상무는 뭐 그냥 열심히 했어요.
네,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네. 네.
자, 이렇게 해서 저희가 키워드 토크 함께 나눠봤고요. 자, 여기 계신 우리.